서울특별시 동대문구 휘경동. 동대문구 3대학이 몰려있는 이곳은 자취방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우린 이곳에서 자취방을 구하고 있는 대학생 김나영 씨를 만났습니다.
아, 저 이번에 기숙사 떨어져가지고 방학 중이긴 한데 아직 개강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자취방 알아보러 가고 있어요.
하지만 턱없이 높은 집값에 학생들이 자취방을 구하기 어려운 현실. 나영 씨를 비롯한 일부 대학생들은 부동산에서 꼼짝없이 현실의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너무 비싼데. 제가 부동산 밖에서 적힌 종이? 그거를 봤는데 대부분 보증금 1,000에 월세 45? 막 이렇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들어가서 잠깐 여쭤봤는데 그래도 이 근방에서 살만한 집 구하려면은 보증금 1,000에 월세 45는 줘야지 그래도 컨디션 괜찮은 방들이 있다고 해서 좀 제가 생각했던 거보다 많이 비싸서 일단은 나왔습니다.
2020년 한국은행 금융보고서에 따르면 청년층 1인 가구의 수는 증가한 데 반해 청년 가구의 자가점유율은 2017년 19.2%에서 19년 17.2%까지 꾸준히 하락했다고 합니다. 청년층의 주택 관련 대출 또한 전년 동기 대비 10.6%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청년들이 대출 없이 집을 마련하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날 저녁, 나영 씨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찜질방.
네, 제가 본가가 서울이 아니라서 천안이라서 일단은 집 구하는 기간 동안에는 있을 곳이 마땅히 없어서 일단은 찜질방에서 지내고 있어요. 이제 오늘도 부동산 다녀왔는데 보증금 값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진짜. 서울에서 사실 방 구하기는 쉬운데 이제 돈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서울에서 자취할 수 있을까요?
꿈에 그리던 서울에서의 대학생활과 상반되는 현실 사이엔 집값이라는 큰 걸림돌이 존재합니다. 다음 날, 카페를 찾은 나영 씨. 그녀는 이곳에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 저 친구가 알려줘서 LH 청년전세임대 신청하려고요. 그 LH에서 하고 있는 주거복지 사업인데 이제 수도권은 전세 보증금을 한 1억 2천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해서 이거 이용하면은 좀 저렴하게 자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신청을 해보려고요. 꼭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인데, 그래서 들어가면은 뭐 매입임대, 전세임대, 뭐 아니면 임대주택 이렇게 원하는 카테고리별로 잘 분류가 되어 있는데, 저는 지금 전세임대를 신청을 할 거라서 여기 보시면은 청년 전세임대 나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제 지역 신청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동대문구로 신청을 하면은 된 것 같아요.
한 달 뒤, 우리는 LH 청년 전세 임대를 통해 집을 구한 나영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번에 구한 제 집입니다. 분리형이고 원룸치고는 되게 넓은 편인 것 같아요. 네, 저 이번에 LH 청년전세임대 결국에는 당첨돼가지고 또 이렇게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월세는 진짜 저렴한데 일단은 보증금은 LH에서 지원받아서 제가 낸 금액은 100만 원 정도이고 월 임대료는 이자 98,000원만 내면 돼가지고 진짜 저렴하죠. 임대료 고지서가 보시면은 문자로 매번 이렇게 오는데 98,750원 찍혀있죠. 되게 저렴한 가격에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1순위라서 0.5% 우대 금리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적용을 하면 이제 공사에서 지원해주는 보증금의 1.5%만 월마다 이자로 내면 돼서 그렇게 좀 저렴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저 같은 청년 세대들이 LH 주거복지 사업을 잘 이용해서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자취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청년들이 집값 걱정 없이 꿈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안전하고 질 좋은 거주 환경을 영위할 수 있도록 LH는 청년 세대와 함께합니다.